313과 이제 저에게 새로운 지각이 찾아오게 하소서. 아버지, 모든 것을 죄 없다고 보는 비전이 있습니다. 그로 인해 두려움은 사라졌고 그 자리에 사랑이 초대받아 들어옵니다. 사랑은 요청받은 곳이라면 어디든 찾아올 것입니다. 이러한 비전은 당신의 선물입니다. 그리스도의 눈은 용서받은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의 눈앞에서 세상의 모든 죄가 용서받습니다. 그는 무엇을 바라보든 그곳에서 죄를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리스도의 참된 지각이 저를 찾아오게 하소서. 그럼으로써 저는 죄의식의 꿈에서 깨어나 내면에서 저희 죄 없음을 바라볼 것입니다. 당신은 그것을 제가 동일시하려는 자아인 당신의 거룩한 아들의 제단에 전혀 더럽혀지지 않은 채로 간직해 두셨습니다. 우리 오늘 서로를 그리스도의 눈으로 바라보자. 우리는 얼마나 아름다운가, 얼마나 거룩하고 사랑스러운가. 형제여, 이리 와서 오늘 나와 결합하자. 우리가 결합하면 세상을 구한다. 우리의 비전 안에서 세상은 우리 내면의 빛만큼 거룩해지기 때문이다.